아니 자, 아니 아까 못 보고 있었는데 계속 찍길래. 근데 점멸도 실수로 눌러가지고.
어, 곧 안 가지, 그러면.
<laughs> 어디 가노? 어, 어디 가노?
미드 경험치 뺏어가겠다.
내 서포트 어디 갔노?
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.
아니 뭐야, 어디 갔어? 이 새끼 야 뭐야, 이 새끼 왜 왔어?
너희들이 너무 뻔해.
왜 왔어 이거?
내 서포트 어디 갔노?
람머스의 복수다! <laughs>
뭔 소리야, 나는 잘했는데.
그래? 그럼 top 간다. <laughs>
발로 계획대로 좀 해라.
빨리 오세요, 원딜님.
야, 정글 있다, top에.
시간 좀 벌어줘.
내 서포트 어디 갔노?
난 퀸 서폿이다, 이거야.
우리가 터치없어.
송민이 괜찮니?
아니 전혀 안 괜찮은데.
다이브해?
또 밤까만 영웅 대접받는
아니 봇을 와 있는데 왜 top에 가서 난리야.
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.
어, 뭐라고?
아니야.
top 갈래? top 갈래?
오케이?
바로 감.
아니, 즐기니까 재밌잖아? <laughs>
다음은 네가 맡아.
나의 창을 받으라. 받으라. 송민이 괜찮니?
공격해 발로.
어, 난 괜찮지.
너희들이 원하지 너무
<laughs>
이제 괜찮아졌어?
뻔해.
왜, 왜 세 명이야, 씨발. 어, 아, 씨발, 조졌다.
우리 깃털 형님, 괜찮아요?
아까
네네네.
어, 자야, 기다려봐.
아, 쉔 좋았죠? 드디어 처음으로 서폿 같은 느낌이죠?
이야.
야, 성민이 이제 할만해졌나?
성민이 형! 성민이 형 괜찮아?
음.
<laughs> 어, 자야 형 죽을 뻔했다.
어이구야.
어우, 자야! 오, 우리 보디가드! 간다. 간다! 간다! 야, 안 맞. 아, 안 맞.
우리 자야 형을 지켜라.
일로 와라.
스마트의 영웅이
괜찮아?
황태.
어? 어.
자야 형을 지켜라. 자야 형을 지켰다. <laughs>
전투다, 전투.
자야 형을 지켜라. <laughs>
잡을 수 있어.
자야 형, 이제 할만해?
이야.
그래도 킬은 못 주지. 아, 나 미신점, 미신점!
<laughs>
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.
어, 롱스님 아주 강하시다. 아이, 개새끼, 이럴 줄 알았다, 씨발 새끼. <laughs> 씨발 새끼, 아, 씨발! 내가, 내가 씨발 더블유로 먹을까 하다가, 씨발, 아, 만화가 없어가지고.
이럴 줄 알았으면서, 이럴 줄 알았으면서, <laughs> 이럴 줄
어? 아!
씨발.
알았으면서.
<laughs>
아, 졸라 웃기네. 방금 자야 형도 피식했거든. <laughs> 아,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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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 간다!
길을
아, 어때? 어땠어? 차야야, 잘 살려줬지?
아, 내 블루 자야한테 있잖아.
안 돼, 자야. 내 거야. 너 레드 있네.
아, 내 거야!
아, 뭐해. 다 먹노.
<laughs> 님들 블루 탐내지 마세요. 야! <laughs> 안돼! 블루 개새끼야! 아!
아, 씨발!
Wow! Wow!
Holy shit!
아,
Holy shit!
Shit! Holy shit!
뭐하노? 아,
와, 존나 깔겼다, 씨. 너, 너.
아, 한 입만.
아니,
<laughs> 막어라, 새끼들아. 아, 꿀잼이었다.
아, 좋은,
아, 씨발, 십 캐리 해버렸노.
아,
저가 다.